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응? 뭐지? 뭐지? 자, 아무튼 오늘은 스프런키 아이스 모드로 와봤습니다. 갑자기 왜 아이스 모드냐고요? 저도 몰라요. 아, 뭐야? 광고 뭐냐고? 광고 뭡니까? 예? 아, 뭐가요? 자, 아무튼 일단 오랜부터 어? 왜 유리가 됐지? 다음 폰봇, 다음은 스카이. 왜 다 커졌지 얘들? 아닌가? 이건 뭐야? 아, 베네디아. 그렇습니다. 웬다 로보트야 뭐야? 자, 다시. 아, 다시. 잠깐만요. 다시 저거. 아무튼 가놀드. 아이, 또 광고 뭐야? 자, 다음 그레이. 뭘 뭐야? 자, 아무튼 어디까지 했었죠? 아, 그레이까지. 빅토리, 이게 브로드, 쿨커, 레디, 뭐지 이건? 선. 이거는 어프, 이거는 아, 또 광고야! 아, 뭐야! 누가 고양이야? 자, 이거는 터너, 제빈 왜 그대로지? 응? 블랙도 왜 그대로야? 와크스, 미스터 빵 컴퓨터. 뭐라는 거죠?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 난 다, 난 다 일단 이렇게. 응? 이건 뭘까요? 설치하면 어? 아, 광고 또 나왔네요. 호러 버전 뭐 안 되나요? 어, 호러 버전 뭐 없나요? 이거 오래 하고 블랙 한번 오래 있어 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